문현섭 박사님 감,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인하대학교 신도형 교수님께서 해외 건설 엔지니어링의 디지털 전환 사례에 대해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인하대학교 신도형입니다. 예, 저는 오늘 그 해외 건, 어, 건설 엔지니어링의 디지털 전환 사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몇 가지 제가 사례를 보여드릴 텐데요. 어, 그 사례를 그 봤다는 것 자체보다는 그 사례를 통해서 저희가 어떠한 발견과 어, 그에 대한 의미를 좀 탐구하는데 어, 좀 논의를 드리고자 합니다. 어, 저희가 지금 그 엔지니어링, 특히 이제 뭐 건설업 같은 경우에는 뭐 디지털 전환이 참 어렵다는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뭐 그 이유 중으로 뭐 일단은 사업 구조가 분절화되어 있다. 뭐 맞는 말입니다. 어, 그리고 또 사업마다 유일한 조건에 따른 비반복적인 내용이다. 그러니까 case by case로 현장마다 다르고 또 case by case가 많다 보니까 뭐 그것도 맞는 말입니다. 어, 그리고 또 조직 자체가 어, 또 한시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뭐 그것도 뭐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또 그 현장 중심으로 사업이 진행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어, 중앙 집중화되지 못했다. 뭐 이 얘기는 결국 이제 데이터 측면에서 봤을 때는 뭐 데이터가 중앙으로 모이거나 공유되거나 축적되는 아무래도 제한적이다. 그래서 이런 걸 보면은 참으로 좀 많은 어떤 저희가 봤을 때는 어, 건설업 같은 경우는 분절이 많이 되어 있고 또 case by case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데이터가 한번 생성됐을 때 그게 뭐 공유가 되거나 축적되거나 아니면 그게 뭐 어, 일반화되는 게 참으로 어려운 구조다. 그래서 저희가 현장 같은 건설업 같은 경우는 빅데이터가 많이 없다 라는 말이 뭐 틀린 얘기는 아닌 거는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들이 어떻게 보면 건설 산업의 디지털 전환을 참 어렵게 하는 상황인 건 맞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러한 상황들이 저희가 이제 기존에 뭐 어떤 제조업이나 서비스업에 비해서 어, 건설 산업의 디지털 전환이 어렵게 하는 건 분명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어, 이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디지털 전환으로 가고 있다는 게 사실 중요한 것 같습니다. 결국은 그럼 도대체 왜 우리가 가야만 하는 것인가 라는 게 사실 좀 question이 들 수도 있을 텐데요. 이제 한 가지 좀 재미있는 좀 사례가 있습니다. 맥킨지에서 이천십팔 년도에 뭐 한 지금부터 한 사 년 전이죠. 예, 예, 해외 이제 굴지의 건설회사 씨이오들한테 설문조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당신들 미래 당신들 그 경쟁 회사가 어디라고 보느냐라는 설문조사를 한 적이 있는데, 흥미롭게도 대부분의 씨이오들이 다른 어떤 건설회사를 지목한 게 아니고 뭐 구글 같이 이제 기술이나 소프트웨어 그 거대 기업들이 우리 경쟁자가 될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의미하는 바를 보면은 저희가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이라 뭐 얘기가 있는데 그 디지털 전환의 흐름을 따라가지 못한다면은 도태될 수도 있다, 이제 그런 걸 갖다가 암시를 하고 있는데 정말 그럴 것인가? 근데 저희는 사실 이제 그런 사례를 사실 지켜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뭐 스마트 시티 같은 경우에도 뭐 그 굉장히 떠오르는 산업이라 하지만 사실 건설 회사들이 그 주도권을 가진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이 그 얘기는 뭐냐면은 분명히 앞으로의 뭐 에스오씨나 인프라나 그런 시장들은 계속 지속되고 또 새로운 시장이 창출되겠지만 저희가 디지털 전환의 그를 제대로 수용을 하지 못한다면은 그건 어떻게 보면 남의 얘기가 될 수도 있다. 어, 다른 산업에 우리가 종속될 수도 있다 라는 걸 의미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 걸 이제 뒷받침하는 것 중에 하나가 최근 들어서 빅 블러 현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산업 융화 현상이죠. 그러니까 뭐 어떤 산업과 산업의 어떤 겨, 경계가 이제 허물어지는 그런 현상을 이제 최근에 이제 보이고 있다 하는데, 그것도 사실 저희가 많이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급력도 어마어마하다는 것도 볼 수도 있는데요. 뭐 테슬라 같은 가든 뭐 차를 한 번도 만들지 않은 회사인데 갑자기 그냥 뭐 전기 자동차 들고 나와가지고 자동차 회사를 지금 뭐 장악 어떻게 보면 흔들고 있고요. 뭐 스마트 시티 같은 경우도 지금 건설 회사들하고 전혀 상관없는 회사들이 지금 뭐 지금 주도를 하고 있고요. 뭐 아마존 같은 경우도 보시면 보시면은 한번 이 회사들이 뭔가 기술을 갖다 축적하고 데이터를 확보하고 있다가 마음만 먹으면은 타 산업을 그냥 박살내는 거는 순식간에 저희들이 지금 목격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파급력을 보이고 있고요. 어 솔직히 이제 아마존이나 뭐 구글이나 구글이나 그런 회사에서 주택을 만들지 말라는 얘기도 뭐 보장도 없을 것 같습니다. 어 거기에 거기 쪽 회사들이 어 소비자들의 어떤 유지 관리나 operation 하는 부분에 대해서 더 많은 좋은 솔루션을 제공한다면은 소비자들은 건설 회사의 브랜드보다는 어떤 소프트웨어 회사의 브랜드를 선택하게 될 것이고, 그럼 그 회사들은 그 최종 엔드 유저의 데이터를 계속 확보를 하게 될 거고, 그렇게 누구보다도 더 사실은 기획을 잘하는 회사로 변모가 될 것이고, 그럼 뭐 건설 회사들은 하청밖에 이제 할 수가 없는 구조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보면은 그러면 우리가 도대체 무엇을 해야 되는가, 건설 회사들은 무엇을 해야 되는가 했을 때 이제 빅 블러 현상에서 그래도 어 중요한 거는 기존 회사들 입장에서 중요한 거는 원천 기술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제 그 기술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나 아니면은 어 어떤 기술적인 아이티 기술적인 거는 분명히 digitalization을 잘하긴 하는데, 그래도 기존 기술에 이게 함부로 진입하지 못하는 건 결국은 기존 기술 그 회사들이 가지고 있는 원천 기술인데, 건설 회사 같은 경우에는 그 원천 기술이 다른 게 아닌 이제 경험이라는 거죠. 어, 건설회사는 우리 흔히 말하는 건설업이라는 건 경험에 기반한 노하우 산업이다 그러는데, 즉 그 노하우는 경험 아닙니까? 근데 경험은 곧 데이터인 거고, 결국은 데이터 자산화, 아까 지금 문현석 박사님도 계속 이제 주장을 하셨는데 데이터의 중요성, 데이터의 자산화가 결국은 이제 빅 블러 현상에서는 빅 블러 시대는 핵심이다 라는 게 이제 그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엔지니어링사들의 그 디지털 전환 사례를 보여드리기 전에 잠시 일반 그 소프트웨어 개발사들의 상용 솔루션을 좀 먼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이제 그 엔지니어링 쪽으로 나온 상용 소-, 솔루션들이 존재를 하는데, 그걸 한번 짚어본 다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그 건설 엔지니어링 회사들이 digitalization을 하는지를 한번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유명한 회사들 많습니다. 뭐 아비바나 에이맥이나 뭐 헥사곤이나 이런 이제 뭐, 뭐 벤틀리나 이런 어떤 그, 그 소프트웨어 회사들, 어, 개발사들이 제공하는 각종 솔루션들이 존재하는데, 크게 이제 솔루션들을 보니까 크게 디지털계 디지털화의 어떤 솔루션, 또는 어, 피엠을 위한 솔루션, 또는 운영 및 유지관리 위한 솔루션, 크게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좀 구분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디-, 설계 디지털화로 하는 솔루션들은 크게 이제 보면은 주로 보면은 아무래도 설계 최적화, 뭐 주로 이제 비아이엠을 많이 씁니다. 비아이엠을 갖다 사용을 해서 어 뭐 사용하는 어떤 플랫폼을 제공하는데, 중요한 게 비아이엠은 너무나도 이제 당연한 거고요. 중요한 거는 이걸 통해서 뭐를 갖다 하려면 설계 데이터를 축적하고 공유하는 초점을 두고 있다는 특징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비아이엠 자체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그걸 통해서 데이터화를 하고 축적하고 공유한다. 그런 게 굉장히 좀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에비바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은 어, 플랜트의 모든 엔지니어링 데이터 및 도면들을 디비를 갖다 하는데 그 플랫폼을 갖다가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보시면은 이제 에비바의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 이러한 어떤 도면들을 디비화 다 시켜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디비화 시키려면 당연히 이제 비아이엠은 당연히 쓰는 거고요. 그 기본입니다. 이제 그걸 갖다가 디비화 시키겠다라는데 이제 플랫폼의 어떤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뭐 벤틀리 같은 경우는 워낙 유명하고요. 이제 뭐 그 워크플로우 프로세스를 가서 하고 제공하고 또 뭐 협업하고 하는 플랫폼을 지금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다소 같은 경우도 유명하죠. 특히 이제 다소 같은 경우에는 특징적인 게 쓰리디 설계를 통해서 어 이제 설계뿐만 아니고 그걸 해석하고 시뮬레이션 하는데 굉장히 강점을 가지고 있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다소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러한 기술을 통해서 이제 뭐 버추얼 싱가포르 프로젝트도 참여를 하고 어 각종 또 그런 시뮬레이션 부분에 좀 특화된 좀 부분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뭐 노르웨이의 디엔브이지엘 같은 경우에도 이제 빅데이터 어, 플랫폼, 한마디로 그 설계를 이용한 빅데이터 플랫폼에 좀 초점을 두고 있고요. 미국 헥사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지금 보시면 다 지금 키워드에 이제 빅데이터라는 얘기가 데이터라는 용어가 지금 들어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어떤 그 설계 자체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그걸 어, 데이터화, 즉 경험이죠. 자기들의 노하우로 그 축적을 해 나가겠다는 게 좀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피엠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어, 사업 기구가 아무래도 원가 관리, 어, 그런데 이제 적절하게 솔루션들이 좀 이제 포커스가 맞춰져 있고요. 뭐 벤-, 벤틀리나 에이맥이나 씨아이에서 그런 어떤 솔루션들을 지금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제 벤틀리에서 워크, 어, 워크, 어, 프로젝트 와이즈 같은 거 보면은 이제 딱 보시면 인터페이스나 뭐 돌아가는 모습들을 보면은 아무래도 공정 관리에 최적화가 되어 있는 모습을 좀 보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운영 및 유지관리 같은 경우, 경우에는 어, 운영 쪽에 그냥 유지관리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결국 그게 제대로 되려면 설계부터 시작한다는 점이죠. 설계 그리고 시공, 운영, 유지관리까지 통합 어, 단계를 갖다 모든 단계를 통합적으로 관리를 하는 어떤 경향을 보이고 있는데, 거기에 중요한 게 어, 빅데이터하고 결국 인공지능, 그걸 갖다 통합적으로 관리하는 그 어떤 그걸 고찰을 하고 효율을 하기, 어, 하기 위해서 인공지능의 요소가 강력하게 좀 들어간, 어, 들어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뭐 지이나 어, 지멘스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제 기계 쪽에서 시작한 회사들이고, 이 회사들이 아무래도 디지털 트윈을 처음으로 주창한 회사들인데, 이 회사들 솔루션을 보면은 어, 이제 우리의 모습들도 결국은 이런 쪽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어, 뭐 이제 뭐 지이의 뭐 리모트, 어, 리모트 모니터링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우리도 이제 이런 쪽으로 좀 가야 되지 않을까. 시설물도 결국 지금 그렇게 어, 어떤 경향을 보이고는 있습니다. 뭐 지금 약간 컴퓨터 늦어서 좀, 어, 좀 화면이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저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엔지니어링사들의 솔루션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보면은 이렇게 어떻게 보면 괜찮은 상용화 솔루션들이 있습니다. 어, 개발사들이 제공하는 뭐 그리고 소위 말하는 그 엔지니어링의 디지털 전환에 굉장히 도움을 줄 만한 그런 상용 솔루션들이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특징적인 게 이엔알 기준으로 top 한 이십오 위, 한 이십 위쯤 해당되는 이런 설, 그 설계사들은 자체적인 또 솔루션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게 좋은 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체적인 솔루션을 만들고 있는 경향이 분명하게 이제 있습니다. 특히 이제 뭐 한 이렇게 굉장히 이제 top ranked 회사들은 그런 걸 이제 보이고 있는데, 도대체 왜 그럴까 좀 궁금해서 저도 좀 들여다봤습니다. 도대체 어떤 경향이 왜 그럴까? 아, 볼 수가 있는 게 어, 이 회사들이 분명한 거는 이 데이터 자산화를 갖다 명확하게 지금 이해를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뭐냐면 데이터를 자산화를 한다는 건 결국은 자기가 생산되는 생산된 데이터의 어떤 가치를 보고 그걸 갖다 축적시켜 가지고 분석을 통해서 예측하고 어떤 최적의 어떤 대안을 갖다 찾아내는데 그게 자산화 시킨 겁니다. 그런 어떤 경험 많은 사람이 잘하듯이 그 데이터 많이 쌓여가지고 좋은 어떤 솔루션을 갖다 뽑아내겠다, 대안을 만들어내겠다는데 그걸 자산화 시키겠다는 겁니다. 근데 그 과정에 있어가지고 기존의 상용 솔루션들이 그 과-, 프로세스를 못 받쳐주는 겁니다. 자기 어떤 데, 자기가 생산하는 데이터는 이런 모습인데, 그리고 자기들은 이렇게 분석하고 싶은데 상용화 솔루션들은 아무래도 그렇게 어, customize하게 못 받쳐주기 때문에 자체 개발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 자체 개발이 사실 그 중요한 게 아니었고 데이터 자산화를 이 사람들은 지금 명확하게 이해를 지금 하기 시작했고, 아, 지금 그렇게 진행하고 있구나. 그 과정으로 지금 자체적인 솔루션도 아예 개발을 하는 방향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모든 데이터들은 디지털화가 당연히 되고요. 그러니까 이런 과정에서는 비아이엠은 너무나 기본이 되는 것이죠. 어, 그런 다음에 중요한 거는 어, 그 데이터를, 그 디지털화된 데이터를 갖다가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서 인공지능이 본격적으로 지금 사용이 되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몇 가지 한번 사례를 보겠습니다. 이제 플로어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이제 보면은 일반적인 엔지니어링, 조달, 건설 및 유지보수 프로젝트 등 모든 단계에 걸쳐 가지고 통합 프로세스를 제공하는 자, 자, 제공할 수 있도록 지금 그 저 자기들을 어, 솔루션을 개발을 했습니다. 어, 또 한 가지 특징적인 게 어, 뭐 투디하고 쓰리디 정보가 아무래도 지금 우리도 지금 하, 좀 이게 지금 논란이 많은데 쓰리디로 만든 다음에 다시 투디로 뽑아야 되고 막 그런 어떤 전환도 굉장히 많은데 얘네들은 이런 쪽으로 아예 어, 지능적으로 결합하는 것도 좀 강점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더블유에스피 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혹시 이거 지금 동영상이 지금 안 들어가는데 아, 넘어가겠습니다. 자, 지금 더블유에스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복잡한 데이터 세트를 이제 분석을 하고 어, 데이터를 캡처를 하고 저장하고 분석하고 검색하고 뭐 공유하고 시각하는데 아무래도 좀 여-, 어, 강점을 좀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어, 고객들이 원하는 그 솔루션을 맞춤형으로 제공하는데 좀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스마트 모빌리티나 보안이나 스마트 케-, 어, 헬스케어나 스마트 거버넌스 등을 그런 어떤 그 솔루션들을 제공하는데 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월리 파슨스 같은 경우에는 어, 제조 라인에서 이용됐던 기술을 갖다가 건설에 적용시켜서 뭐를 갖다 했냐면은 워크플로우로 자동적으로 생성하는 거에 좀 어떤 솔루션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저희가 이제 공정 시퀀스죠. 그걸 갖다가 자동적으로 시퀀스를 갖다가 만들어버리는 어, 그걸 얘기를 하는 건데, 얘네들이 한 가지 이제 이용했던 컨셉 같은 경우에는 그 design one build many라는 컨셉을 이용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설계 어떤 도면이 만들어지면은 그, 설, 어, 그 프로젝트는 끝나더라도 다른 어떤 유사 프로젝트가 나오면은 그 설계는 굉장히 좀 이용 가능하다, 반복적으로 이용이 어느 정도 가능하다는 차원에서 그런 걸 데, 어, 데이터화 시키고 분석을 해서 설계 도면이 나오면은 유사 어떤 사례를 통해 가지고 공정표를 갖다 자동적으로 뽑아버리는 겁니다. 그 워크플로우를 자동으로 생성하는 기술을 갖다 가지고 있고, 어, 좀 약간 인상적이었는데 한 일 년간, 이천이십 년 일 년간 지금 최적화를 이걸 통해 가지고 시간을 갖다 무려 뭐 이만 육천 시간을 단축했다. 자, 그래서 이 회사를 이렇게 복원하고 있습니다. 뭐 사실은 상당한 시간을 어, 절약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컴 같은 경우에는 그 엔지니어링 작업 효율 극대화를 위해서 인공, 인공지능을 좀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아마 많이 좀 상상을 해보셨을 겁니다. 쓰리디 모델이 나오면은 그걸 통해서 각종 어떤, 어, 어떤 그 뭐야 새로운 어떤 디자인 요소를 갖다 제안한다든지 뭐 부위가 자동적으로 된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어떤 잠재적인 설계 오류를 갖다 판단한다든지 파악한다든지 그런 쪽으로 어, 좀 강점을 가지고 있는 솔루션을 어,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카디아스 같은 경우에는 자산관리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어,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산관리에 최적화된, 어, 그 데이터를 갖다가 최적화된 형태로 시각화시키고, 그리고, 어, 관리 주체들이 어, 효과적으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재밌는 게 사실 이제 저 유지관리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좀 일부 손, 손실되거나 이제 뭐 좀 완전히 안 된 어떤 데이터들이 존재를 합니다. 그런 건데 그 불완전한 데이터도 퀄리티 높게 복구하는 기능까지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뭐 우드그룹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자산관리 솔루션을 지금 가지고 있고요. 제이컵스 같은 경우에도 어, 이런 자산관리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데 어, 뭐 설계부터 시작해서 이제 운영까지 모든 데이터를 연계시켜서 어, 활용하는 어떤 그런 기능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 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인공지능을 당연히 이용해서 어, 최적화된 어떤 솔루션을 뽑기 위해서 어, 분석하는 어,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맺은 말입니다. 저희가 보면은 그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경험을 기하, 어, 기반한 노하우 산업이라 그러는데 경험이라는 건 다름이 아닌 데이터입니다. 그 데이터를 어떻게 자산화할 것이냐가 이제 굉장히 중요한 사항이 될 것이고, 이제 top ranked 엔지니어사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들 일단 생산한 데이터 뭔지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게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도 이해를 하는 것 같고, 어, 거기를 통해서 뭔가 최적화된 솔루션을 뽑기 위해서 그런 어떤 거-, 컨셉이 좀 명확하게 좀 설정이 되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걸 통해서 어, 자기들이 이제 데이터 자산화를 위해서 각종 기술을 갖다가 축적을 하고 그런 방향으로 지금 개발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저희가 이제 엔지니어링사들의 그 디지털 전환하면 사실 디지털 전환하면 굉장히 막연한 생각은 듭니다. 뭐 모든 전 비즈니스 분야에 대해서 다 디지털 이용을 해서 심지어는 비즈니스 형태를 바꾼다, 뭐 그런 개념이 이제 디지털 전환이 될 텐데 약간 막연한 얘기입니다, 사실은. 그렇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은 그 해외 사례를 봤을 때는 어, 디지털 전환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데이터 자산화 측면에서 접근하는 게 가장 좀 효과적이다. 일단 데이터를 자산화시키는 쪽으로 전략을 갖고 가는 게 굉장히 필요하다고 어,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